자, 이게 지금 이 아이들을 우리 집으로 데려가는 중입니다. 이건 엘리베이터 아니에요. 이게 애들 가서 또 이제, 한 식구가 됐네요. 게라 아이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학원에 가가지고 이렇게 좀 또 한 박스를 또 갖고 와 개봉을 합니다. 이거 여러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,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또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. 이 아이가 또 이렇게 딱 입을 다물고 있어요. 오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이쁘게 샀는데, 얘도 은근히 또 매력 있고 이뻐요. 그래서 좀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, 또 얘도. 자, 이것도 이제 아주 이쁜 걸 하나, 엘 히어로. 이 엘 히어로를 하나 또, 예, 애들 데리고 왔습니다. 또 하나, 보니까 이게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는데, 천국의 계단. 이거 천국의 계단입니다. 이게 또 두 개를 또 갖고 왔어요. 두 개를. 천국의 계단을. 천국의 계단. 이름이 뭐 한 5개인가 된대요. 천국의 계단이. 자, 그 다음에, 이제 요거, 이 또 아이가 또 하나 있는데, 얘도 뭐 이름을 감춰놔가지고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. 루츠. 루츠네, 루츠. 루츠. 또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. 자, 이 내가 할게요. 예. 자, 얘는 또 뭡니까, 얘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TP 철화. TP 철화네요. TP 철화. 철화를 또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, 런년이 얘는 또 두 개 사왔어요. 두 개. 런년이. 같은 걸로. 런년이 이렇게 놓고. 다음은 또 이제 이거는 또 이게 뭘까요? 퍼플 라이트. 퍼플 라이트.
또 방울방울하게 생기기도 이쁘게 생겼어요. 블라이트. 또 이제 다음은 얘는 또 이제 애플민이네, 애플민. 그래서 물 들어가지고 이쁘죠? 애플민. 그 다음에 또 이제 누구냐, 린리시나. 여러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. 린리시나. 얘는 아주 좀 모양이 좀 다르네요. 얘는 뭐 여기서 뭐 누룽지 냄새 난다고 그래갖고 어디서 홍페페. 홍페페. 제가 다른 데서 이거 유튜브에서도 못 본 것 같은데, 홍페페. 특이해서 또 데리고 왔어요. 이것도 우리 또 이제 최고로 이제 하이라이트만 남았어요, 이제. 아주 대품인데, 이거 아주, 이것도 엄청 큽니다. 얘는 완전 꽃봉오리, 꽃봉오리. 야, 이렇게 좌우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10개 되겠네. 10개 뭐예요? 100개 되겠네요. <laughs> 원종 레굴레시스. 원종 레굴레시스네, 이거. 한번 보세요. 글씨 한번 보세요. 뭐 제가 발음이 잘못돼서 그런지 몰라도. 원종 레굴렌시스. 이건 완전히 그냥 무슨 꽃다발이에요, 꽃다발. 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이것도 아주 색깔이 지금 잘 물들어가고 이쁜데, 또 이제 세 개가 이게 한 몸이에요, 한 몸. 근데 상당히 큽니다, 이것도. 진주인데 누해네 진주네, 누현의 진주. 야, 이것도 분갈이 아주 이쁜 화분에다 분갈이하면 좋겠네요. 자, 다음에는 이제 이거는 우리가 그 화원 사장님께서 이거 이쁘다고 서비스를 주신 것 같은데, 이것도 금이요, 금. 이래봬도 해성금입니다. 해성금.
화성이 아니라 휘성.
아, 이 희성금이네, 희성. 희성금이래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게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이 모둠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이걸 또 이제 우리 집에서 또 화분을 이쁘게 갈아가지고 키울 겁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